오늘 이 말씀 가지고 성령이 임하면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구하는데 어떻게 구해요? 나의 명예와 나의 욕망과 나의 욕심으로 모든 것을 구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구하는 것 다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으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그 응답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이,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데요. 내가 얼마나 노력하고 하나님께 매달렸는데요. 나에게는 응답이 없다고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을 구했나요? 이사야서 65장 24절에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경이 거짓인가요? 내가 하나님을 부르기 전에 내가 먼저 응답하겠고 그 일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나는 이 성경의 말씀을 볼 때 어떤 것을 느끼냐면은, 우리 손녀가 며칠 전, 어제 와가지고 자고 갔는데 이 녀석이 집에 가자니까 절대 안 간다는 거예요. 엄마가 가자 그래도 싫어, 싫어. 엄마 가. 그러니까 엄마 가라. 아빠 가라. 아빠한테 매달려가지고 떨어질 줄 모르는 녀석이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눈치를 딱 챘어요. 우리 까까 사러 갈까? 그러니까 응 이랬더니 뻘떡 일어나. 그래서 밀감을 좋아하길래 밀감을 하나 사줬더니까 어제 그저께 사줬거든. 그때 그거 싫대. 그러니까 포도 이제 그 큰 거 있죠. 그거를 거봉을 탁 잡아. 이거를 사자는 거야. 사줬더니까 오자마자 엄마 가자 하니까 응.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하니까 바로 안녕. 할머니 안녕. 가더니까 내려가서 막 바로 빠이빠이. 그렇게 안 간다고 버티는 거예요. 뭐야, 내가 구했던 건, 내가 욕망으로 가지고 싶었던 건 가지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보고 뭘 느낀지 아세요? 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그게 인간의 본성이구나. 인간이 뭐예요? 내 거를 채워지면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는 거예요. 내가 주어짐을 받으면은 돌아보지 않고 그냥 바로 빠이빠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지는 않았느냐.
새벽 기도하는데 자다가 이 녀석이 따라 나온 거예요. 내 옆에서 자다가. 앉아서 30분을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옆에 앉아가지고 그것도 그냥 앉는 게 아니에요. 나는 요즘 솔직히 다리가 아파가지고 무릎을 꿇지 못해요. 그래서 여기 이 장판을 깔고 앞에 앉아서 기도하는데 지는 무릎을 탁 꿇고 이래가지고 손을 딱 이렇게 해가지고 뭔 말인지를 모르는데 아 하고 뭐 에 하고 소리 지르고 막 이래 지 혼자. 그래서 내가 이 녀석이 어떻게 하나 기도하다가 이렇게 봤어요. 무릎을 탁 꿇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지 혼자 뭐라고 중얼중얼해. 근데 내가 안 일어나니까 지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 아, 오늘은 조금 일찍 마쳐야 되겠다고 한 30분 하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아직도 안 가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 30분 동안 지도 뭐라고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저께는 30분 하고 이제 애 때문에 나오니까 또 들어가가지고 같이 이제 자라 하니까 자더라고요. 내가 걔를 보면서 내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이게 말도 못하는 녀석이 기도한다고 하니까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와가지고 무릎을 꿇고 그렇게 손을 예쁘게 하고 딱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지는 뭔지는 모르는 기도를 했을 거라는 거죠. 우리의 기도는 자기의 속을 드러내는 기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왜 모르시겠어요? 나같이 미천하고 미련한 머리를 가진 사람도 그 녀석이 뭘 원하는지를 알고 과자 사러 가자니까 과자를 딱 받더니까 바로 집에 가겠다는 거예요. 빠이빠이 하고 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애를 키우는 부모 같은 마음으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 응답하시는 약속, 내가 뭐를 구하는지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그런데 들어주지 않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왜? 내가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다면 나는 하나님을 빠이빠이 하고 돌아갈 거예요. 그럴까봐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면 금방 이루어지는 것도 있어요. 제가 전에 이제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나는 교사가 하고 싶은데 이 교회에 와가지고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내가 교사 하려고 하니까 또 너무 설친다고 할 거 없고, 그런데 내가 교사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거든요. 구주에 갔더니까 바로 나보고 교사하래. 나 한다 소리 안 했거든요.
하나님 어쩌면 이렇게 빨리도 응답하시는 기도가 있나요? 합당한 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기 전에 하나님은 벌써 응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 응답받는 기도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11장 9절의 말씀에 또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두드리지 아니하면, 우리 속담에 그런 말이 있어요. 감나무 밑에 삿갓이라도 입에 물고 있으라는 말을 합니다. 감이 가을에 되면 떨어지기 시작해요. 홍시가 되면 저절로 떨어지거든요. 근데 입을 벌리고 아무리 누워 있어도 입 안으로 들어올 확률은 몇 퍼센트일까요? 거의 입 안에 떨어질 가능성은 희박해요. 희박한데 삿갓은 크잖아요. 삿갓을 입에 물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 옆에서 떨어지는 게 굴러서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우리나라 어른들의 속담이에요. 그걸 뭐예요? 노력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면서 입술로만 부르짖는 것이 아니고 나아가서 내가 발로 뛰는 거예요. 내가 행동하는 거예요. 말로만, 입술로만 앉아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하겠나이다 하겠나이다 하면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일어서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어서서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잘못 가는 방향을 바로 잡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가지도 아니하고 앉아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가다 보면 이 넘어질 것 같아요. 근데 어쩌라고? 그럼 니는 가만히 앉아 있을래? 내가 구할 때도 구하면서 내가 일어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는 거예요. 내가 구한다고 하나님이 나에게 다 이루어주신 것이 아니에요. 옛날에 어떤 분이 어디를 가는데 광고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광고를 하는데 나는 사지도 않을 물건인데 한 줄로 쭉 서가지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인사를 아주 공손하게 하면서 자기네 상품을 선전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몇 년이 지났습니다. 그 상품을 결정할 시기가 다가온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 내가 이것을 사야 되겠다 하는 그 시기가 딱 왔을 때 어떤 물건을 샀을까요? 예전에 지나갈 때 나에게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았는데 나를 향해서 공손히 인사했던 그 모습이 떠오르면서 그 물건을 샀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복음 전파라는 것, 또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내가 노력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을 보고 또 아니면은 그 많은 명예나 부를 이룬 사람을 향하여서 손가락질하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그 사람의 내면을 안다면 비난할 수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만큼 올라갈 때 수많은 노력을 했고 남이 잘 때 자지 않았고요. 우리나라 그 그룹의 총수들의 쓴 책을 한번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 중에서는요, 많은 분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노력을 했더라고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더라고요. 마음의 갈등도 겪었고요. 잠도 제대로 못 잤고요. 정말 남들은 나가서 즐기고 놀 때 나는 고민하면서 계획하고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런 부와 명예를 얻었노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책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나와 여러분들 앞에 하나님이 주실 것을 예비해 놓고 있는데 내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느냐? 우리가 항상 나의 아파트 평수 넓혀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내 자식이 좋은 직장, 좋은 학교 가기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때로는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 자녀들은요, 우리 손자들은요, 우리보다가 훨씬 더 잘 삽니다. 어떻게 해요? 걔들이 타는 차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차를 타고 다닐 거예요. 아마 지금 드론이 막 유행되고 하니까 드론 비행기, 드론 택시를 타고 다닐 수도 있을 거예요. 공중으로 날아서. 그럼 택시 기사가 없고요. 드론으로 여기서 딱 조종해서 주소만 딱 치면은 자기가 이 앉아서 이 방향을 보면서 그 자리에 가서 탁 내려놓고 오는 그런 시대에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이 되는 소리예요. 지금 택배도 드론으로 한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은요, 그냥 내버려 둬도 우리보다는 잘 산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그 사람들의 형편 차이는 있을지라도 지금 우리보다는 더 잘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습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부모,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그 위에 증조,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들에 비하면 우리는요, 왕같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 뭐예요? 이 세상에서 모든 욕망을 가지고 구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것은 오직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찾을 생각하지 않고 나는 이것이 원합니다. 나는 이것을 달라고 요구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나는 지금 누구에게 간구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내가 구할 것은 하나님. 신명기 4장 29절을 통하여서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하나님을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우리는 10년, 20년, 30년 신앙생활해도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 중에 내가 속해 있지 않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떤 목사님이 18년 동안 목회를 했는데 그 목회가 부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18년 만에 진짜 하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18년 만에 만난 하나님. 여러분, 그냥 평신도로 18년 교회 다니다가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성경을 가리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도 하나님 없이 하나님 만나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18년 만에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사람의 설교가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감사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설교가 힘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 고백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럼 18년 동안 그 양떼들은 뭐냐는 거예요. 그 양떼들은 뭐냐는 거예요. 그 양떼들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서도 내가 교회에 없으면 안 될 줄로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교인들을 이렇게 만나다 보면은 우리 교회는 내가 없으면 안 된대. 내가 없으면 안 된대. 자기 없어도 돼요.
어떤 권사님들 만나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자기가 교회에서 뭐 다 한대, 다 한대. 모든 걸 다 한대. 그 다 하는 게 귀찮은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기저기 다 설치면서 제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나와서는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우리 교회 내가 없으면 안 돼. 자기 혼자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금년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금년이 가기 전에 우리 교우들은 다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만났습니까? 하나님 만났다고 자신하느냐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모든 것으로 재판하신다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내가 나설 수 있는, 하나님, 나는 정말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 다시 재림해서 우리 앞에 서셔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만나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찾아야 됩니다. 오늘 말씀 11장 10절에 구하라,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하지 않고 찾지 아니하고 두드리지 않는 자에게는 열리지 않는 거예요. 두드리는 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하면서 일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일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나라와 또 우리 교회 모든 지도자들 뉴스에 나는 거 한번 보십시오. 다 분쟁과 다툼과 서로 뭐 이야기하기도 그래요. 그런데 정말 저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실까? 뭐 정치하는 사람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 많으니까 그렇다 치고, 우리 교계의 지도자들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계실까? 하나님이 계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될 때도 있다는 거예요. 누구를 향하여서? 안 믿는 자보다 믿는 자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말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냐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여러분들 가슴속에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찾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 우리 가슴 속에 성령의 뜨거운 그 타오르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받으면은, 성령이 내 가슴에 오면은요, 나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변한다고요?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열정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뜨거운 열정이 생기는데 성령을 왜 받아야 될까요? 아, 목사님, 나 성령 안 받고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는 아니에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은 우리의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 성령의 열매가 우리 가슴 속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 성령의 열매가 나와 여러분들의 가슴 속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이 세상은요, 법이 필요 없는 세상이 옵니다. 만약에 이런 성령의 열매가 우리 가슴에 다 모두 하나님의 성령을 임재하고 있다면은 다 용서되는 거예요. 다 화해할 수 있는 거예요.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다 자비로 끌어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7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 예수님이 가시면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이 우리에게 오실 때 어떤 열매가? 이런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다 용서하고 사랑하고 끌어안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뜨거운 열정으로 세상을 바라볼 때에 모든 사람이 어떻게 보여요? 다 예뻐 보이고요. 다 불쌍해 보이고요. 다 정말 사랑스러워 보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 애들을 보면서 그래요. 우리 애들 9명을 쭉 하나하나 생각해 보면요, 남들이 볼 때는 못생겼다고 그러는데 내가 볼 때는 다 이뻐. 그게 뭐예요? 부모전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렇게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슴 속에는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찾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임하면 모든 것이 넉넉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변화되는 거예요. 그런 성령의 열매가, 그런 성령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슴 속에, 나의 가슴 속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임해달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심하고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다 임재하기 위해서 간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진정한 부자가 되고요, 진정한 사랑하는 권위자가 되고요, 진정으로 감사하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축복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아야 돼요. 나와 여러분들은 성령 속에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시.